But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Looks like you're changing and all. But why didn't
안녕하세요. 무빙 트럭커 리입니다. 오늘은 3월 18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새벽 1시 4분입니다. 12시에 일어나서 이것저것 하는데 시간이 벌써 1시간이 확 가버렸네요. 자, 이제 손님 집으로 출발해야 됩니다. 405마일 남았고요. 어제 여기 피닉스 지나면서 길이 너무 막혀서 러브스에 좀 일찍 들어왔었죠. 그래서 이제 손님 집에 8시에서 9시 사이에 간다고 했기 때문에 좀 일찍 출발해서 가야 됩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트럭커들이 이제 아직도 어제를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저처럼 오늘을 시작하는 사람도 있고 겹치는 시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truck stop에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도 가끔 있고요. 이른 시간입니다. 자, 또 오늘 힘차게, 또 힘차게 부드럽게 오늘 하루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1시간의 시차가 있어서 제가 지금 새벽 2시 7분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램프로 좌회전하세요.
1시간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동쪽으로 갈 때는 조금 손해보는 느낌이에요. 운전이 조금 더 힘든 느낌이 듭니다. 왠지 모르게. 서쪽으로 갈 때는 1시간씩 이렇게 늘어나니까 좋은데, 동쪽으로 갈 때는 1시간씩 줄어서 일을 더 하는 느낌도 들고, 조금 제가 늦어지는 기분도 들고, 그래서 동쪽으로 운전해서 갈 때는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가야 됩니다. 따뜻한 히터를 틀고 이제 커피를 마시면서 음악도 듣고 그러면서 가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악 들어야죠.
지금 운전한 지 1시간 반 조금 지났는데요. 제가 <laughs> 저 여기 이거 기름이요. 디젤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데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내가 분명히 출발하기 전에 괜찮을 것 같아서 기름을 안 넣고 출발을 했는데 생각보다 기름이 빨리 떨어졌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네, 이거. <laughs> 참. 가까운 데로 가야 됩니다. 네, 먼저 돈을 내고 와야 돼서. 여기가 더 있네요. 오케이. 그래서 기름을 넣고 오겠습니다. 뭐하는 짓이야. 아유, 시동 꺼지기 전에 빨리 시동 꺼야 됩니다. 아, stupid. Stupid입니다. Stupid. 현재 시각은 새벽 5시입니다. 아까 제가 1시에 출발했나요? 1시 15분? 그때 출발했죠? 지금 새벽 5시고요. 이제 뉴멕시코 주가 다 와갑니다. 그러면 이제 시간도 확 바뀔 겁니다. 지금 5시인데 새벽 6시로 바뀔 거고요. 뭐가 또 바뀌나? 특별히 바뀔 건 없겠네요. 똑같은 고속도로 시간만 조금 바뀔 거고요. 집 쪽으로 조금 더 가까워졌습니다. 네, 현재 시각은 6시 32분입니다. 1시간이 바뀌어 버려 가지고요. 아까 5시, 새벽 5시였을 때 뉴멕시코로 들어왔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6시 32분으로 1시간이 갑자기 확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또 동이 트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저 하늘 색깔이 좀 참 이쁘더라고요. 전에 오래된 영화 중에 베티 블루 37점 몇인가 그런 영화가 있었는데 그 영화의 그 포스터가 하늘 색깔이 참 이뻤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 영화는 미성년자 관람 불가입니다. 그 여자 배우 이름을 잊어버렸네. 이제 기억도 안 나네. 입술이 두꺼워가지고 약간 독특하게 생긴 매력적인 영화 배우였는데 구글 검색해보면 나오겠죠? 하지만 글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베티 블루 37.2 제목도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제 너무 오래돼서. 자, 아무튼 지금 하늘 색깔이 참 이쁩니다. 해가 뜨기 전에 그 색깔이 참 이쁘더라고요. 저는 커피 한 모금 마셔야겠습니다. 아직 조금 커피가 남았습니다. 그 뉴멕시코에 그 weigh station이 나오고 있습니다. 1.5마일 가면 나오는데 여기에서 제가 바이패스 할 건지 어떻게 할 건지 알려줄 겁니다. 하늘이 완전히 동쪽이 트이고 있죠? 네, 바이패스 사인 받았습니다. 그냥 가라네요. 아예 트럭이 들어가고 있죠?
트럭을 이제 이렇게 집 앞에 세웠고요. 여기는 지금 한창 new construction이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여기는 customers house고요. 이제 제가 저기다가 work order를 놓고 그다음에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et the work order for other side. Let me set up the paperwork.
Okay. Everything here is the blue?
Yeah, both, a little bit both sides. You see the mattress both sides?
Both sides? Okay.
Not the mattress.
Okay, the sticker is blue?
Blue.
Okay.
Blue and the customer name is Gonzalez.
Okay.
저 기차 뒤쪽으로 멕시코가 보이는데 살짝 살짝 보이죠? 펜스도 보이고. 자, 한 칸 더 가겠습니다. 자, 멕시코가 확실히 보이네요, 이제. 자, 멕시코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 길 하나 차이로, 그렇죠? 철조망들 보이죠? 쭉 저기에 그 patrol이 있네요. Border patrol이라고 하는데, 저 시냇물 같은 거 하나 사이에 두고 정말 많은 차이가 있는 도시입니다. 지금 이제 U-Haul 트럭을 빌리러 왔는데요. 이 주변을 살펴보니까 로스라고 이 쇼핑센터인데 여기가 차를 댈 데가 있을 것 같아서 일로 왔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U-Haul이 있다는데요. 여기서 우회전해서 U-Haul이 있다는데 우회전하기가 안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좁아서. 일로 가야 되는데 일로 못 들어갑니다. 이거 U-Haul 트럭도 안 보이는데? 창고에다 내리면 그냥 편안하게 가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직접 배달해야 돈을 조금이라도 더 받습니다. I don't think they don't have it.
자, 제가 이렇게 U-Haul 트럭을 빌려왔고요. 애들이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푸드 트럭에 가서 lunch 좀 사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푸드 트럭은 저기 앞에 있고요. 가서 타코를 좀 사겠습니다. 타코. 맛있는 타코 좀 먹죠. 여기는 그래도 오리지널 멕시코가 가까우니까 오리지널 타코가 있을 거로 기대가 되죠. 맛있는 타코 좀 먹어보겠습니다. Lonches. Spanish로 저렇게 쓰는 건가 보죠? 모르겠습니다만. 메뉴가 이렇게 자꾸 줌이 되는 거야 이게. 뭘 시켜야 되는 거야? Okay, can I get a two beefsteak?
Ajá.
That's taco, right?
¿Tacos o sándwich?
Taco, taco.
Ajá. ¿Algo más?
And then two coke. Oh, that's too big. Can I get these two?
That's it?
And then, do you have a lemonade?
No, melón.
What is this? Peach?
Melón.
Melon? I don't know. He want.
¿Melón? Melón, ¿cómo se dice?
Is this melon? Melon? Can I get this? That's it. 저기 저 병콜라가 있는데 병콜라를 먹어야겠어요. 이왕이면. 병콜라가 얼마 차이 나는지 물어봐야겠어요. How much difference this bottle Coke? Glass bottle?
Esto.
Gracias. Ándale pues, que vaya bien.
How much is this can Coke? $1? $2?
Pero de lata.
Two? How much is this?
Dos, 2.50.
2.50. What about this?
$1.
$1. $1.50 difference, right? Okay. I'll pay 1.50. I get this. 또 카메라가 삐뚤어졌어. 1불 50이 없어서 10불짜리를 내야 될 것 같습니다. I get two. So $3, right? Seven. I need a seven bag. Seven, trust me. Thank you. 그거를 계산기를 누르고 있네요. 여기 슈퍼맨 Super Lunch Lunch. 이게 Super Lunch Spanish로 저렇게 쓰나 봐요. Tacos, Tripitas, hamburgers. <laughs> 예. 푸드 트럭입니다. 저쪽에 다른 푸드 트럭이 오픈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저거는 뭐 파는 거지? 근데 여기 보니까 한국 식당이 있습니다. 이게 보이시죠? 한일관? <laughs> 한일관이 있습니다. 한일관 옛날에 무슨 김두한 나오는 드라마 그런 데 나오는 거 아니야? 오케이, anyway. Wow, 타코 시키는데 진짜 오래 걸리네. 애들 일 다 끝났겠어요. 저쪽에서 일하고 있는데 애들 빨리 가봐야 되는데. 왜냐면 실으면 안 되는 것도 있어서, 섞여 있어서. 와, 근데 진짜 너무 오래 걸리네요. 얼마나 맛있게 해주려고 그러죠?
멕시코가 바로 옆이니까 오리지널 맛이 나는 타코겠죠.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먹고 또 빨리 mini storage에 가서 일을 마저 끝내야죠. 자, 이게 오리지널 멕시코 타코입니다. 별로 맛없게 생겼네. 콜라가 맛있게 생겼습니다. 아직도 여기 멕시코 근처에서는 이렇게 큰 병콜라를 팝니다. 병콜라 한번 마셔봐야지. 오, 달어. 엄청 달아요. 자, 오늘 처음 먹는 음식입니다. 먹어볼게요. 이 U-Haul 트럭이 여기까지 끝까지 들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다 세우고 날르고 있습니다. 여기 이 mini storage 여기가 너무 좁아가지고요. 예. 제 트럭은 아예 타고 올 수가 없고, 이제 여기서부터 저기 문 열려 있는 데까지 이제 날라야 됩니다. 예, 고생이네요. 오케이. 네, 이제 러브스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 정확히 6시 30분이네요. 오, 샤워에 지금 12명이나 대기 중입니다. 한 1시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제가 차 안에 좀 정리 좀 하고, 이제 일한 서류들을 정리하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엘파소에 있는 러브스 truck stop인데요. 여기 그래도 자리가 널널 해가지고 아직까지 차를 댔습니다. 12시에 일어나서 지금이 6시 반이니까 더군다나 시간도 하나 줄어들었죠.
그러면 사실은 5시 반인 거잖아. 그렇지? 그러면 1시간 덜 일한 거네. 그렇죠? 지금 캘리포니아가 5시 반이니까 12시에 시작했으면 얘가 12시. 그래도 17시간 반 동안 일한 겁니까? 어휴, 이렇게요. 가끔 뭐 이렇게 일할 때 있습니다. 이렇게. 당연히 일해야죠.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그래야 또 놀 때 놀고. 아무튼 3월 18일 목요일 이렇게 마감합니다.
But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Looks like you're changing and all. Well, why didn't you?